자, 여러분, 지금부터 칠과 숫자로 의미 담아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할 건데요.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사자성어를 배우게 될 거예요. 이 사자성어 같은 경우에는 네 글자로 교훈이 되는 말들을 만들어 놓은 걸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부분부터는 재미있는 일화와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으니까 함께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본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성어 일석이조를 볼 건데요. 여기 그림을 보면 지금 이 사람이 돌 하나를 던져서 새 두 마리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지금 새가 이렇게 두 마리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일석이조라고 해서 돌 하나를 던져서 새 두 마리를 잡는다 라는 건데, 우리 속담 중에 이와 관련 있는 속담이 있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마당 쓸고 돈 줍고, 다 한 가지 일을 해서 두 가지 이익을 얻는다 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일석이조와 우리말 속담 중에 이렇게 통하는 부분이 있다는 거 잘 기억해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배움 일기에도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성어 한번 볼게요. 칠 점 팔 기라는 성어가 있는데요. 이 전자 우리 낱말카드 하면서 배웠었죠. 네, 이 전자는 무슨 전자예요? 네, 맞아. 이마 전도 되고 넘어진다 전도 되는데요. 여기서 이 전자는 넘어지다 전자에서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기, 일어날 기자를 써서 무슨 뜻일까요? 여러 번 실패를 해도 굴하지 않고 끝내 도전해서 성공을 한다라는 의미를 담을 때 칠 점 팔 기라는 성어를 씁니다. 그 다음 구사일생이라는 성어가 있죠. 자, 이 구사일생 같은 경우에는 아홉 구자와 죽을 사자, 하나일자와 날생자를 써서 여러 번의 죽을 고비를 넘기고 살다라는 의미의 일 때 이걸 쓰는 걸 알 수 있어요. 구사일생. 우리 칠과에서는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죠? 숫자의 의미를 담아라고 했어요. 그래서 숫자와 관련된 성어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구사일생. 자, 여기 보면은 그림에서 절벽에 떨어졌는데 나뭇가지를 잡고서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기고 산다라는 의미로 위험에 처했다가 살아난다라고 했을 때 구사일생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문일지십이라고 했죠. 어, 이거는 우리 이 학년 여러분한테 해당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자, 무슨 내용이냐 하면 자, 한 가지를 듣고 열 개를 안다 라고 해서 꼭 하나를 알려주면 열 개를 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만큼 습득 능력이 빠른다. 배운 걸 잘 기억하고 나머지 부분까지 안다라고 해서 굉장히 명석한 사람들을 말할 때 우리는 문일지십이라고 하죠. 자, 이 내용은 우리 논어라는 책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공자인 제자인 자공이 그 다른 제자인 똑같은 공자의 제자 중에 자공과 안회가 있는데 그 안회라는 사람이 굉장히 뛰어나서 이 자공이라는 사람이 안회의 그 뛰어난 능력을 문일지십이라고 했어요. 하나를 듣고 열 개를 안다라고 해서 우리 용현중 이 학년 학생들도 다 안회와 같은 이런 뛰어난 습득 능력을 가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백발백중인데요. 이거는 백발을 쏘면 백발이 다 맞는다라는 걸로 그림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필발자인데요. 이 필발자는 어, 꽃이 피다라는 의미가 아니라요. 시작하다, 활시위에서 활이 나간다 라고 했을 때 그 발자를 씁니다. 그래서 출발할 때도 이 발자를 쓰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중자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중으로 쓰이는데 우리 교과서에 있는 맞을 적자 만나면 적중한다고 해서 과녁을 정확하게 맞춘다 라는 뜻으로 쓰일 수가 있겠죠. 천신만고. 자, 여기 보면 신자와 우리 행자 구분해줘야 되는데요. 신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에 우리 모 라면 할 때 이 신자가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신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쓰는데요. 어, 다행행자를 할 때는 여기 위에 이렇게 한 획이 더 들어가서 다행행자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천신만고 같은 경우에는 천 가지의 매운맛과 만 가지의 쓴 것, 우리 매운 것과 쓴 것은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맛은 아니죠. 그래서 온갖 어려운 고비를 겪는다, 매우 몹시 고생한다 라고 할 때 천신만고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그 다음 어, 마지막 가장 어려운 성어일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보면 삼성오신이라고 했어요. 보이시죠? 네, 그래서 삼성오신이라고 했는데요. 석잠자에 살필 성자예요. 덜다 생자로도 쓰이지만 여기서는 살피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오신, 나, 오, 몸신에서 내 몸을 삼성 한다라는데요. 이거는 뭐냐면요. 날마다 세 가지 것으로, 세 가지를 가지고 나를 살핀다라는 뜻이에요. 그 세 가지가 뭔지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다른 사람을 위해 일을 함에 있어 충실했는지 살펴보라고 했어요. 내가 어떤 일인가를 했을 때 과연 그 일에 대해서 충실했는지 살펴보라. 두 번째, 법과 함께 사귐에 있어서 믿음과 의리를 잃지 않고 믿음과 의리를 지키며 사귀었는지 살펴보라. 세 번째, 스승의 가르침을 잘 배웠는지 살펴보라. 이렇게 해서 세 가지 것으로 매일 나를 살펴본다 라고 해서 삼성오신인데요. 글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이렇게 깊은 뜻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선생님이 배움 일기를 받는지 안 받는지 살펴볼 때 이 두 가지 내용이 적혀 있는지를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들 배움 일기, 문제 만들기 부분에 이 두 가지를 한번 적어봐 주세요. 선생님이 과제 수행을 완벽하게 했다는 걸 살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투고 게임을 진행할 예정이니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